네, 오늘은 부산 범일동 쪽에 있는 저팔계 고깃집으로 왔습니다. 어, 몰라서 못 오는 손님들이 많습니다. 네, 숨은 찐 맛집이고요. 와, 여러분들 고기를 주문하면은 껍데기 일 회가 서비스입니다. 어, 저는 삼겹살하고 돼지갈비를 주문했는데요. 와, 여러분들 삼겹살도 정말 맛있고 돼지갈비도 맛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식, 그 고기를 다 드시고 나서 된장찌개 꼭 드셔야 됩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음, 그 뭐 삼겹살, 돼지갈비 다 국내산이더라고요. 제가 직접 확인해 봤는데 이렇게 사장님이 당당하게 벽지에 이렇게 품목을 붙여 놓으셨습니다. 와, 대박이죠. 그리고 숯불을 쓰십니다. 숯불. 숯불이기 때문에 고기가 더 맛있고요. 반찬도 정말 잘 나옵니다. 어, 특히나 뭐 묵은지 김치는 있을 땐 두시는데, 와, 묵은지, 김, 묵은지 김치 대박입니다, 여러분들. 묵은지 김치가 이제 삼겹살에 궁합이 좋고요. 백김치는 돼지갈비에 궁합이 좋습니다. 먼저 삼겹살 구워서 먹어봤습니다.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 감자도 얇게 나와가지고 포테이토 칩처럼 정말 식감이 좋았습니다. 범일동 쪽으로 왔습니다. 네, 돼지갈비 골목 쪽에 있는데 저팔계라는 고깃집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여러분들 이 갈비하고 삼겹살, 목살 다 국내산을 쓰십니다. 제가 직접 확인도 했습니다. 당당하게 사장님이 벽지에 이렇게 붙여져 있더라고요. 네, 여러분들 이 삼겹살에는 네, 이 묵은지 김치하고 좀 잘 궁합이 맞습니다. 그리고 돼지갈비에는 네, 보시는 것처럼 네, 이렇게 좀 백김치하고 좀 잘 맞고요. 네, 이렇게 또 한가하실 때 원래는 이제 삼겹살까지 안 구워주시는데 제가 부탁을 해서 이렇게 좀 했습니다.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한번 맛보면은 깜짝 놀란다는 삼겹살 먼저 먹어볼게. 여러분들 이 집은 여러분들 겉절이가 맛집이에요. 바로 겉절이하고 먹어보겠습니다. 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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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존맛, 존맛. 버섯. 음. 음. 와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또 상추쌈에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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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러분들 이 묵은지, 와, 묵은지 김치 좀 익혔는데, 와, 이렇게 해서 한 입에. 와, 맛있다 진짜. 아, 정말. 와, 삼겹살 카레가루 묻혀서. 와, 이렇게 겉절이. 이 집 겉절이 맛집이네. 감자도 얇게 썰어주셔가지고 마치 포테이토 칩 같네. 포테이토 칩. 음, 아, 맛있다. 한 입에 먹겠습니다. 음, 아, 정말. 와, 겉절이는 진짜, 와, 겉절이 없이 하면 안 되겠다. 겉절이 진짜 맛집이야. 음, 와, 이 집이 시그니처 메뉴가 갈비인데 삼겹살부터 이렇게 맛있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. 와, 음, 와우. 음, 와, 갈비 진짜 대박이다, 진짜. 역대급인데? 먹어본 것 중에. 음, 맛있어. 와, 갈비 진짜 존맛이다. 야, 이 갈비가, 와, 와, 이렇게 해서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가격도 저렴해요, 진짜.
앞으로 갈비 드실 거면은 네, 저팔계에서 드십시오. 이 범일동에. 손님들이 몰라서 모르는 맛집이에요. 진짜 여기는. 진짜.
된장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 이 집에 또 식사하고 나서 된장찌개 꼭 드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와. 와. 이렇게. 음. 와. 콩가루 찍으면 맛있거든. 이렇게. 와. 음.
두 가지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.
이 담백한 맛이 있고 좀 진한 맛이 있습니다. 꽃게를 넣으면 좀 진한 맛인데 제가 두 가지 다 먹어보겠습니다. 꽃게 넣기 전에 국물에 덜었는데 와, 담백하다 진짜. 이번에 꽃게 넣은, 넣은, 넣은 네, 된장찌개 맛볼게요. 와, 진하다 진해. 와, 맛있다. 음. 이 집은 여러분들 식사도 정말 잘 나와요. 네, 된장찌개 시키면은 식사 시키면은 꽃게도 이렇게 서비스 주십니다. 와, 음, 와, 존맛. 와, 와, 맛있다 진짜. 와, 와, 메추리알도 나오네, 메추리알. 음, 와, 존맛. 와, 된장찌개 꼭 주문하십시오 진짜. 와, 진짜로 두 가지 맛을 다 느낄 수 있어요 진짜로. 와, 남은 퀄리티 좋은 숨은 맛집입니다, 여러분들. 양념 돼지갈비, 어, 삼겹살, 목살, 껍데기, 된장찌개까지 와, 최고입니다, 여러분들. 다 백 퍼센트 국산을 드시고요. 반찬, 반찬도 정말 잘 나와요, 고깃집 치고. 예, 양념 꽃게장도 나오는 거 처음 봤습니다, 고깃집에. 영상 보시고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